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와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설라영 전도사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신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만약 아들과 딸이 아버지를 버리고 도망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버지가 찾으러 가는데도 아들은 딸은 자녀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지 않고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고 아버지를 버리고 어머니를 버리고 떠났다면 어떨까요? 그런데 그 아버지는 그 자녀와 그 아들과 딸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듣지 않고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 마음을 돌리고 하나님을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완전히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가 아파 있고 죽어야 하는데 우리를 완전히 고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왜냐하면 이 땅과 이 세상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요. 그분의 이름이 누구시냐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완전히 담당하시고요. 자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버리고 거짓 아비 마귀에게 있을 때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시고 완전히 멸하시고 죄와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신분과 권세를 누렸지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가장 좋다고 우리 고백했어요. 예수님이 이 고백을 들으시면서 얼마나 기쁘셨을지 너무너무 행복하셨을 하나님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무엇을 약속하셨냐면요. 잃어버린 자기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고 용서하시고 고치시고 완전히 회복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죠. 예수님께서 무슨 약속을 하셨냐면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약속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첫 번째 하신 약속은 내가 너희와 항상 영원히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실 것이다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렇다면 예수님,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회복될 수 있을까요? 언제 이 로마의 손에서 벗어나서 우리는 우리나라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물어봤을 때 예수님은 이스라엘 나라보다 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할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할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거야. 그리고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를 통해 회복할 거야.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할 거야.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내가 너희를 증인으로 삼을 거야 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일삼팔 일삼팔 알지요? 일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야. 삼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너희를 통해 회복될 거야. 이건 예수님의 약속이에요. 팔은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땅끝까지 증인이 될 거야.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아니, 약속을 하신 예수님께서 약속을 지키셔야지 떠나버리시면 어떡하지요? 예수님께서 아니 분명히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약속을 해놓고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그런데 그 약속을 붙잡고 기다렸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십삼 절 십사 절에 많은 제자들과 많은 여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이 약속을 붙잡고 기다렸어요. 성경에는 오로지, 전도사님 광주에 오니까 맛집 중에 오로지 백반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로지 무슨 뜻이에요? 오직. 딱 그 약속을 잊지 않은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약속했잖아. 근데 예수님 지금 안 계신데 하늘로 올라가셔 승천하셨어. 그런데 어떻게 약속을 이루어주시겠다고 하는 거지? 묻지 않고요. 오직 약속만 바라본 거예요. 약속만 붙잡았던 거예요. 오로지 한 마음을 담아서 함께 모여 기도에 힘쓰니라. 일 장 십사 절에 그렇게 고백했어요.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 사십 일 동안 하나님께서 약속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성령의 충만함의 증인에 대해서 사십 일 동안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자들이 십 일 동안 기도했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며칠이 지났나요? 그러면? 부활하신 이후에 며칠이 지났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며칠이 지났죠? 오십 일. 그날이 바로 예루살렘, 아, 이스라엘 절기 중에 오순절에 해당하는 절기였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지 오십 일째 되는 날에 진짜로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예수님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졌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 확인해봐요. 전도사님 성경에는 신약성경 백팔십팔 페이지 우리 함께 찾아봅시다. 전도사님 성경에는 신약성경 백팔십팔 페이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찾았으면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성경에는 신약성경 백팔십팔 페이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 오십 일 이후에 마침 그날 오순절 날에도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든 사람들은, 약속을 붙잡고 기다렸던 사람들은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기도하고 있는 그 현장에 진짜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이 각 사람에게 임하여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진짜 오셨어요. 약속대로 성령을 보내셨어요. 누구에게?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던, 기다렸던 사람들에게, 오로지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약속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 오십 일 날 이후 오십 일째 되는 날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성령께서 오셨다. 그래서 이 날을 성령 강림 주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이 예수님이 우리가 부활절을 지킨 지 오십 일째 되는 날로 칠 주가 지났지요. 그래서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오늘 마치 불의 혀처럼 각 사람에게 임하여진 것 같은 색깔 옷을 입고 왔어요. 뭐가 오신 것을 기념하여? 성령님이 오신 것을 기념하여. 그래서 아, 성령님이 지금 이 시간 이곳에도 오셨구나 하는 그 기념을 담아서 예배당에 붉은 것으로 장식한대요. 그 무슨 뜻이에요? 누가 오셨다? 성령님이 오셨다. 근데 그냥 갑자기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님이 그날에 오순절 남일이 이미 임했을 때 제자들이 그 약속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고 있던 그 가운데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그리고요, 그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봤어요.
아, 진짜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다렸더니 약속이 이루어졌네. 그걸 본 사람들이 증인이 되었고요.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제자가 됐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모임을 통해서 무엇이 세워졌어요? 무엇이 세워졌을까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이제 더 이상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졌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부터 교회가 시작된 이후로부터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고요. 우리를 통해 또 다른 증인들과 제자들이 세워지고요. 그래서 약속하신 것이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 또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가 세워지는 큰 응답의 주역이 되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이번 주간 렘넌트들 기도하세요. 세상에는요, 성령이 아닌 무엇으로 충만해 있죠? 성령의 반대. 무엇으로 충만해 있어요? 악령으로 충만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세상이, 사람들이 자기가 악령으로 충만한지 잘 모르고 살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셨죠. 무엇을 약속하셨냐면요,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고 회복될 것이고 우리를 통해 또 다른 많은 증인들이 생겨날 것이라고 약속하셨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 이 약속을 붙잡은 사람들처럼 오직 기도하는 한 주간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미션이에요. 이번 주 미션. 전도사님 어떻게 기도하죠? 어떻게 기도할 수 있죠? 약속을 붙잡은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많은 사람들은 악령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런데 악령으로 가득 차 있는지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싶지도 않아 해요. 잘 몰라요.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여 그들을 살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그리고요, 흑암의 나라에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 거짓 왕 사단에게 붙잡혀 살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을 통해, 성령 충만한 나를 통해 내가 가는 모든 현장, 또 만남, 지역, 동네, 학원, 학교, 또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렘넌트들이 기도하세요. 성령의 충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께서 오셨는데 그 성령님께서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우리 집에, 우리 가족에게, 우리 부모님에게, 또 우리 선생님에게, 우리 학교에, 우리 친구에게 임하게 해주세요. 악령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렘넌트들 이번 주간 기도하세요. 언제 기도하면 좋을까요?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우리 렘넌트들 기도하세요. 자기 전에 핸드폰 보고 생각하고 씻고 누웠을 때, 눈 감기 딱 전에 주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 주세요. 약속을 붙잡았던 사람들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나에게, 우리 가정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기도하세요. 그리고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눈 떠서 학교 가기 전에, 양치질 하기 전에, 밥 먹기 전에 렘넌트들이 기도하세요. 그렇다면 이 약속은 누구에게 이루어 주실까요? 이 약속은, 이 기도의 응답은 누구에게 주실까요? 약속을 붙잡은 자에게. 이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약속을 들었어요. 예수님의 약속을 다 받았지요. 그렇지만 아 그래 약속을 했나 보다 한 사람에게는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약속을 붙잡고 오로지 한 곳에 모여 마음을 담아 기도했던, 기도에 힘썼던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들을 통해 많은 증인들과 제자들을 세워주셨어요. 백부장이 기도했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 다가갈 수 없었어요. 주님, 저의 종이 낫게 해주세요. 기도했던 사람에게 하나님은 응답해 주셨어요. 군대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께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를 낫게 해주세요. 기도했던 그 군대 귀신 들린 자에게 예수님은 역사해 주셨어요. 아, 전도사님이 약속했으니까 약속, 음, 그렇구나. 아, 그 약속이 지금 나에게 이루어진다고 주님 약속해 주셨구나. 주님 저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많은 사람들이 약속을 붙잡고 그 약속을 맛보았던 것처럼 주님 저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증인으로, 제자로 세워지게 해주세요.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렘넌트들이 약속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 승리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령 충만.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 모든 악령의 권세가 무너지고 흑암의 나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성령이 우리 렘넌트들 모든 현장에 임하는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아침 비가 오는데 우산이 있는 사람은 비가 온다고 해서 흔들리지 않아요. 답이 있으니까요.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성령의 충만함, 하나님의 나라라는 답이 있기 때문에 이번 한 주간 승리하는 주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우리와 영원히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와 우리 만남과 우리 가정, 우리 집, 우리 동네, 학교, 학원, 교회 모든 현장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흑암의 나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꼭 붙잡는 우리 초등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